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지주.
오늘은 2월 19일 토요일 1시 26분이고요. 2시에 또 계약이 있어서 남는 시간에 잠깐 요즘 근황을 찍으려고 켰습니다. 최근에는 진짜 영상을 엄청 안 찍었어요. 전에는 개업 초반이기도 하고 9월, 11월 돼서 3월, 4월 영상 올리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최신 근황 같은 걸 바로바로 올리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브이로그를 중단을 하고 중간중간 영상들을 이제 찍을 수 있을 때 껴가지고 영상 올렸었는데 이제 거의 다 소모가 됐어요. 딱 3개가 남았어. 오늘 올라갈 거, 뭐 또 하나는 빠르면 내일 아니면 다음 주에 눈치 봐서 올리고, 사무실 구조 바꾸는 약간 이런 브이로그다 보니까 얘네들도 짧게 짧게 그냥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동안 찍고 싶었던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영상을 찍으려고 하지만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약간 스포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부동산의 서류 양식들 같은 거 조금씩 이제 공유를 하려고 하고, 또 제가 사용하는 부동산 사이트 같은 것도 하나하나씩 컨텐츠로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아직 촬영 계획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별도로 일을 벌리고 싶어하는 거가 있어서 그거를 위해 좀 초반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 부동산 운영은 평화롭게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직원이 3분이 있어요. 공식적으로. 2분은 소공, 1분은 중개보조원인데, 그래서 사무실에서 촬영하는 게 굉장히 눈치 보인다. 지금도 좀 민망해서 나름 평온하게 찍고 있어요. 그래서 사무실이 굉장히 좁다고 느껴져요. 요즘 들어서 직원을 더 늘려야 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는 업무량이나 손님이나 매물 같은 게 자꾸 늘어나는데 최소한 12, 3평 이상으로는 가야 되지 않을까. 이왕이면 뭐 당연히 더 넓어가지고 회의실이나 상담실 이런 게 따로 있었으면 좋기도 하겠는데 뭐 굳이 그게 필수 요소는 아닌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내부적으로 의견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고정급여 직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요것도 아직 제가 확정이 없지만 부동산을 하면서 미팅만이 전부가 아니라 사무적인 일들도 굉장히 많은데 회사 업무를 다 치면서 계약도 해야 되고, 그 계약을 뭐 예를 들어 일주일 동안 계약 5개를 했으면 이 일주일만 바쁜 게 아니라 일정들을 맞추기 위해서 다음 주, 다다음 주, 다음 달까지 바빠지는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좀 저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계획이 없지만 기본급이 어느 정도 있는 대신에 좀 인센티브를 굉장히 적게, 뭐 예를 들어 2대 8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은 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 개인적인 고민인데 뭔가 업무 협업, 팀으로 움직이기가 힘든 것 같아요. 비효율적으로 느껴진다고 생각이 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자잘자잘한 계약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큰 건 같은 거 있잖아요. 좀 팀으로 움직이고 매물을 찾아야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본사 사람들, 그 담당자 실무자들이랑 컨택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누군가가 하나 그 손님, 그 물건을 붙잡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거기에 끼기가 애매해지는 것 같은 그런 식으로 느껴서, 그러니까 이틀 뒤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월요일 오전 회의를 진행을 하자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그게 뭔가 대단하고 오래 걸리고 이런 건 아니지만 커피 마시면서 차 마시면서 한 2, 30분 내로 이런 식으로. 저도 원래 개업을 하면서 주간 회의가 꼭 있어야 된다고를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거를 내세우면 다른 직원들이 불편해할까 봐 진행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아, 이제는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부분을 좀 협의를 해야 될 것 같다 생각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오전 회의를 진행하기로 일단은 그렇게 약속을 해놓은 상태예요. 내용들은 별거 없어요. 그냥 내가 이번 주에 주 타겟 손님이, 그러니까 계약이 유력한 손님이 뭐 3명 정도 있다, 5명 정도 있다, 아니면 1명 정도 있어서 어떤 손님을 더 여기에 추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왜냐면 우리는 손님 양이 많아서 손님을 좀 골라서 계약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손님을 좀 분배하는 그 물건 매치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물건이 생각이 안 나서 분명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인데 근데 그거 얼마 얼마 저쪽에 있잖아요 하면은 아 하고서 갑자기 계약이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하나 얘기를 하려고 하고, 또 하나는 물건 공유랑 inform. 이제 새로 들어오는 물건이나 아니면 원래 기존에 있었는데 변경되는 내용, 뭐 예를 들어 굉장히 낡고 오래돼가지고 막 저렴하게 생각을 했는데 거기 소유자가 그 사이에 바뀌어서 리모델링을 해서 얼마 정도의 협의를, 타협을 정했다도 될 수 있고, 그 전에는 권리금이 뭐 1억짜리였는데 갑자기 파격 할인 이제 좀 사정이 생겨가지고 한 2천만 원대로 막 줄여드는 이런 것 때문에 그 물건을 받아오고 그 물건에 미팅을 간 사람이 가장 정확하게 알거든요. 또 하나는 전달할 이슈 사항. 이거는 약간 뉴스 같은 사회적인 이슈, 뭐 정치적인, 정책적인, 뭐 세금의 뭐 변동 이런 식으로를 inform을 하려고 하는데, 회의를 하고자 해서 무조건 부담스럽게 자기가 준비해와서 이런 의무는 아니고, 저 역시도 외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아는 게 아니니까 직원들한테 주워 들으면서 저도 이런 게 생겼다고? 작년까지만 됐었는데 올해는 이게 안 된대요 하고 새로 정보를 듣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추가 안건 같은 거. 예를 들어 제가 생각을 한 게
네, 국물입니다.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저희가 손님 콜을 받는데 이제 전화량이 좀 있잖아요. 근데 맨 처음에 담당자가 바로 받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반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 담당자가 아니라 이제 사무실로 전화가 오거나 다른 직원이 전화를 받을 때가 있는데, 콜만 받고서 구체적인 상담하지 말고 담당자가 직접 전화를 할 수 있게 바로바로 돌려줘라 라는 의견이 새로 생겼죠. 제가 원래 처음에 그거를 못하게 했었어요. 왜냐면 첫 콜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여서 손님 전화가 왔을 때 그 전화를 끊게 되면 그 다음 통화가 어려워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 사람이 광고 같은 거를 보는 상태로 부동산에 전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난 이 부동산만 전화했고 이 부동산이 담당자 넘기는 동안 기다릴 거야 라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다른 부동산들이랑 경쟁을 하고 있고 그 짧은 5분, 10분 사이에 이미 다른 물건 가가지고 저 지금 보러 갈 수 있는데 보러 갈게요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그 손님을 그냥 버리게 되는 상황이 있으니 맨 처음에 약간 구체적인 상담 아니면 교감? 좀 더 신뢰를 쌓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좀 커버를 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기존에 확보해놨던 매물들도 제가 다 기억을 하고 있고, 저희 직원들이 가지고 온 새로운 매물들도 웬만해서는 제 머릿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전화가 반드시 저희가 사무실에서 일할 때, 본격적으로 일하고 있을 때 전화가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저녁 시간에, 밤에, 주말에, 밥 먹다가, 아침에, 외부에 막 미팅 중인데 공동중개 계약하고 있는데만 콜이 오면은 그 순간순간 머리에 이제 매물장을 넣어놔야지 수월한 그런 상태가 되더라고요. 근데 다른 직원들은 자기의 담당 매물이 아니면 이걸 얼버무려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상담을 길게 잡기가 오히려 비효율적인 입장이 생기는 거이기도 하고, 요런 식으로를 각자 생각이 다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맨 첫 콜을 뭐 한 5분에서 뭐 7, 8분 정도는 좀 끌어서 뭐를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찾는지, 이 사람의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왜 그런지랑, 월세 50만 원짜리 매물을 봤다고 50만 찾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범위, 뭐 원래는 30을 받지만 50도 이 정도의 컨디션이면 50이 괜찮을 것 같아 하는 사람도 있고, 나는 한 150짜리 봤는데 뭐야 50도 괜찮은 것 같은데 실물을 한번 보고 싶어, 이런 식으로 속마음이 다 다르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하면은 그 다음에 담당자가 전화하거나 두 번째, 세 번째 콜을 할 때 다른 매물을 같이 연결해서 바로바로 상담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부동산에 전화할 때 그 부동산을 잘 기억하는 손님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나랑 아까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얘기했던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내 뇌리 속에 어떤 상담을 했고 어떤 내용을 했고 우린 어떤 교감을 했어 하면 기억을 하는데, 다시 전화를 바꿔서 아 제가 전화를 많이 해서 어떤 물건을 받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끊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손님을 갖다 버리거나 놓치는 일이 저는 아깝다고 생각을 해서 좀 상담을 길게, 그러니까 너무 길게 말고 막 그 물건에 대해서 내가 빠삭하게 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담당자를 넘겨줄 때 더 수월하게 넘겨주기 위해서라도 초기 상담이 좀 중요하다. 마치 우리가 사람을 만났는데 초면인 사람과 구면인 사람의 차이인 것 같아요. 구면인 사람은, 구면인 사무실은 그래도 더 친밀감이 생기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식으로의 내부적인 고민이 있어서 이런 회의 자리를 짧게나마 가지면서 소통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최근에 저희가 이제 계약이 정말 많이 연타로 그냥 일주일 내에 계약이 엄청 많이 깨진 적이 있어요. 하루에도 그때 하루에도 3개인가 5개인가 깨진 적도 있었고, 이게 또 한 직원만 계약이 깨진 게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다 골고루 계약이 깨지는 일이 있어가지고, 근데 내가 지금 이게 잘 어떤 건지 잘 기억이 안 나네? 한 개는 네일샵 <laughs> 기존 세입자랑 권리금 계약 일정이랑 계약금을 넣겠다고 계좌번호를 받는 상황이었어요. 모든 내용들이 다 조율이 됐어요. 막 간판을 어쩌고 간판 철거를 누가 할 것이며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조율이 됐어요. 인테리어 견적까지 다 완성이 됐는데 임대인이 네일샵 싫다고, 자기는 네일샵이 어떤 업종인지 모른다. 근데 저희도 막 이해가 안 가는 게 네일샵이 오히려 깔끔하고 조용하고 뭐 냄새 안 나고 웬만해서 임대인들이 선호를 하는 업종 중에 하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네일샵을 마다할 임대인은 없다라고 <laughs> 이런 생각을 깨게 해주셨어요. 그분이 네일샵이 뭔지 모르겠고 네일 아트 그 매니큐어라고 해도 이해를 못 하시는지 아니면 그분의 다른 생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한테는 뭔지 몰라서 싫다라는 이유를 대셨는데 그걸 알려드리고 설득해도 막강하셔서 결국에는 그 계약이 깨지게 되는 이런 일도 있었고, 주택 단기 계약인데 저희가 이제 단기 계약도 많이 해요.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되는 현장 인근에서 단기집을 좀 많이 구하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 임대인분이 부동산 하시는 분이에요. 임대인이면서 부동산을 하시는 공인중개사 분인데 그 전에도 좀 계약할 때 좀 까다로웠어요. 왜냐면 이 그 사모 여성분과 남성분 사장님이랑 둘이 의사 저게 조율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장은 이렇게 이렇게 내가 뭐 이거 옵션 넣어줄 거고 월세 이 정도로 하겠다라고 이미 손님 픽스하고 계약금까지 넣은 상황에서 이 사모는 계약하는 날에 와가지고 자기랑 상의를 해야지 나는 월세 이거 너무 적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옵션까지 이렇게 넣어주면 단기 계약인데 하면서 그 계약 당일에 뒷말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모두가 다 기분이 좋지 않은 이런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번복을 하게 되는 거니까 사장 입장에서도 난처하실 거고, 그리고 처음에 오셨을 때 저한테 그 이제 몇 기냐, 부동산 뭐 얼마나 했냐, 여기에서 부동산 나 여기 알지도 못하는데 이런 사무실이 있었냐, 우리 건물 어떻게 알고 전화했냐, 이것저것 많이 따지셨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약서까지 다 작성을 하고 계약금도 이미 들어가 있었죠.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이제 입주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현장에서 또 이제 그 사모님이 안 좋은 <laughs> 또 다른 소리를 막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 손님이 이제 세입자, 나 그냥 계약금 계약 파기하겠다, 나 이렇게 이런 집주인 있는 건물 못 들어가겠다. 이제 직원분이 또 계셨는데 나 우리 직원도 이런 건물에 못 넣겠다 해서 그냥 계약금 버리겠다고 해서 계약이 깨진 것도 있었고, 또 뭐였지? 맞다. 이제 단독주택형 상가가 있어요. 아, 이 너무 구체적인가? 계약 날이었어. 계약서를 작성하는 날이었고, 요거는 가계약금이 들어간 상태는 아니고 그 날에 계약서를 쓰고 나서 계약금을 넣는 거였는데, 원래는 이 임대인은 카페를 넣으려고 했어요. 카페만 넣겠다 했는데 그거를 우리가 설득을 해서 다른 업종이 들어가기로 협의를 봤어요. 근데 갑자기 이 이제 세입자 여기 사장님이 되실 분이 거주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거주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직원이 외국인 노동자인데 24 좀 늦게까지 일을 하다가 이 가게에서 잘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계약 당일에 여기 양측 당사자 우리 중개사까지 다 모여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되니까 이 임대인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카페 말고 다른 업종이 들어오는 것도 마음에 안 들었고, 약간은 그 외국인 노동자나 혹은 근무 시간이 길어지는 거에도 좀 안 좋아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민원이 생기거나 소음이 생기거나 이런 문제들이 또 있고, 뭐 안전 이런 것 때문에도 있고, 거주를 하겠다? 자기는 상가고 여기 상가 임대를 놓고 있는데 갑자기 거주를 한다면 이건 또 다른 문제지 않냐? 아니 부동산이 제대로 일처리도 안 하고 이런 상황이 있었으면 자기한테 미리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냐 했는데 우리도 모르는 상황이어서 우리도 몰랐다. 지금 이 자리에서 처음 들었고, 처음에 조율하신 내용이랑 갑자기 다르게 또 거주 얘기를 하신다면 저희한테 사전에 얘기를 하셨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도 얘기를 했는데도 저도 이거를 가만히 듣고 있을 수 없으니까, 아 그럼 사장님 저희가 특약에다가 임대인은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주거 사용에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명시 특약을 넣어드릴까요도 했는데 자꾸 계약 말이 달라지는 것 같고 기분이 안 좋아서 생각해볼게요 하고 그 사장님은 막 도망가시듯이 가시는 거예요. 그 사장님도 그 상가가 인기가 많은 상가니까 2시 반 계약이면은 3시 뭐 4시에도 다른 부동산이랑도 미팅이 있는데 자기는 좀 더 늦게 빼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임차인, 자기가 원하는 업종이 들어오는 게 더 이익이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하루만 일을 했던 게 아니잖아요. 하루만 조율하고 하루만 협의 봐가지고 하루만에 계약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모든 과정들, 뭐 예를 들어 우리 얼마 전에 설날이었죠? 그 설 연휴에 미팅해가지고 조율한 다음에 뭐 두 번 방문하고 주차라든지 이런 사항까지를 다 협의를 받는데도 결국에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계약이 파기되는, 그것도 부동산의 뭐 고의적인 잘못이 아닌데 오해를 받으면서 좀 욕을 살짝 먹게 되는 뭐 이런 식으로 계약이 파기되는 것도 있었고 또 있었는데 계약 파기 몇 개? 가계약을 넣어야 되는데 인기 많은 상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이제 조율을 다 했어. 권리금 계약까지도 협의도 다 하고 또 현장에 갔다가 기존의 상가 세입자분이 자기는 뒷박치거나 뭐 이러지 않고 중개사님이 얼마나 고생한지 아니까 손님 연락처를 알려주면 자기가 이런 부분을 설명해서 전할 말이 있다 해서 연락해가지고 모든 내용을 다 전달을 하고 이제 가계약금이 들어가는 시점이었는데 이 손님분이 자기가 지금 회사에서 미팅을 그 회의를 하고 있어서 그 시간 약속도 없었어. 30분 동안 계약금을 못 넣고 있는데 그 사이에 다른 부동산에서 여기에 계약금을 넣겠다. 그것도 기존의 권리를 깎은 게 아니라 이 세입자가 처음에 요구하는 권리금 그대로를 주면서 계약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 사람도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도 해서 결론은 이제 30분 차이로 계약을 못한 이런 계약도 있어요. 아무리 뭐 회의 중이고 뭐 바빴고 간에 진짜로 이 물건이 마음에 들었고 우리도 계속 독촉을 했어요. 여기 지금 다른 부동산이 가가지고 권리를 이만큼 하겠다 해서 넣었는데 먼저 본 손님이고 먼저 협의를 받기 때문에 지금 넣으실 거면 빨리 넣어야지 그 전 협의로 고정적으로 계약을 할 수 있어요도 계속 전화를 했어요. 1분마다 막 5분마다 아직 입금 안 됐을까요? 뭐 지금 입금 바로 못 하시면은 이거 물건 진짜 다른 부동산에 줄 수밖에 없다라고도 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계약이 또 빠개졌고 또 하나가 상가 계약인데 이것도 같은 물건인데 두 번의 계약이 빠그러졌어요.
조금씩 더.
한 개는 저랑 약간 싸우셨어요. 손님분이. 그 이유가 계약하는 날에 와서 이제 권리 계약이랑 상가 임대 계약이 있는데 임대 계약을 먼저 하고 권리를 좀 이따가 하는 스케줄이었어요. 우리 계약서도 다 썼고 뭐를 더 추가해달라 해서 또 추가하고 계약서만 한 5번을 뽑았을 거예요. 그 협의도 다 하고 모든 설명 내용까지 그 앞에서 설명을 하고 계약서 사인 여기에 하시면 되세요 하는 그 순간에 임대인이 아 근데 우리 건물 팔 수도 있는데 하시니까 여기 세입자가 막 이제 노발대발 한 거지. 아 우리한테 중개사가 이런 중요한 부분을 설명 안... 근데 우리도 그 자리에서 처음 듣는 내용이었고 그리고 그 손님분이 덩치도 크시고 좀 무서운 인상, 키가 한 190 이상은 돼 보이셨고 막 저희 직원분한테 욕설을 살짝 하셨는데 이게 대놓고 개 같은 막 이런 식으로 욕을 한 게 아니라 혼잣말 하듯이 근데 우리 여기에 있는 한 7명 모두가 다 들을 수 있고 앞에 임대인 노부부예요. 노부부 두 분이 앉아 계신 상태로 병신같이 어쩌고 하면서 그 손님분이 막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웬만해서는 그 담당 직원이 계약하는 거는 제가 안 끼어들려고 해요. 근데 그렇다고 내 직원이 욕을 먹고 있는 걸 듣고 있는 거는 저도 호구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왜 욕을 하시냐. 지금 우리도 이거 알지 못한 부분이었고 어떤 부분이 걱정이 되시는 건지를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법률적인 상담을 해드리는데 그냥 무조건적으로 집주인이 이거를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러면 강제 퇴거해야 되고 돈도 어쩌고 하고 자기 그러면 권리를 왜 주고 들어가면 무조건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는 옳지 않다라고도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거 좀 며칠이 지나서 제가 좀 까먹었네? 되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면서 좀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임대 계약을 하고 나서 소유자가 넘어갔을 때 그걸 어떻게 보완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자기 권리를 보장받고 주장을 할 수 있다를 우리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자기가 어디서 그냥 주워들은 정보, 주워들은 생각으로 이게 무슨 정답이다, 너네가 뭐 그딴 식으로 막 어쩌고 하면서 굉장히 <laughs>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막 소리 지르고 욕설을 하시니까 저 역시 당연히 이제 소리 지를 수밖에 없죠. 저희 직원분들은 다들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조마조마 <laughs> 하시면서 계셨고, 임대인분들도 왜 이게 싸움이 일어나는 일인지도 모르겠고 굉장히 당황하셨을 거예요. 이런 적은 또 처음이라고도 얘기를 하셨고, 그 눈빛도 제가 좀 기억이 나는데 좋게 좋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막 막 이러면서 막 개가 입질하듯이 그러니까 저도 막 몸이 떨리는 거예요. 왜냐면 저도 이제 쫄보거든요. 그리고 막 덩치 차이를 봐도 나이 차이를 봐도 내가 굉장히 좀 불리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난 내가 지켜야 할 게 있으니까 자기가 아는 동생이 100명인데 뭐 동생들을 데리고 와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협박 같은 뭔가 그런 말들을 막 밖에서 하시고, 그때 애기도 있었어요. 본인의 아이도 있었는데 아이 앞에서 하여튼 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와이프분한테라도 설명을 했어요. 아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저도 저희 직원을 보호하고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런 부분이 지금 걱정이 되신다면 이런 경우에는 요렇게 하실 수 있고, 요런 부분 이제 장사를 하시고 영업을 하시는 데에서는 큰 문제가 없다. 그리고 그게 이제 권리금도 많은 권리금이 아니었어. 200이었나 300이었나 월세도 굉장히 저렴하고 평수도 굉장히 작고 소액의 임대 계약이니까 설명을 하고자 납득을 하고자 마치 사기꾼 단체 마냥 그렇게 취급을 하시고 보복성으로 협박하고 막 입질을 하시니까 하여튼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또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하시면서 결국에는 그 가족들이 나가고 저희는 임대인한테라도 안정을 취해야 되니 저런 세입자랑은 계약 안 하시는 게 낫긴 하다. 저희가 지금 이 앞에서 설명을 다 드린 거를 이제 같이 들으셨잖아요. 부동산 계약을 엄청 많이 해봤지만 저런 식으로 나오는 사람은 처음 봤다고, 다음에는 이제 저런 사람 말고 좀 제대로 된 손님이랑 계약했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좋게 좋게 가셨어요. 기존 세입자 권리금 계약하려고 쫄래쫄래 오셨는데 싸움이 났으니까, 그리고 이제 주차장에서 마주치셨어요. 무슨 일인가 하면서 저희 들어와가지고 아 그랬냐고, 아 알겠다 해서 다음 계약 다른 사람을 계약을 붙여주기로 하고 이제 가셨다가 두 번째 같은 물건인데 두 번째 계약을 왔는데 임대인이 특약에다가 그거를 넣어달라고 하셨어요. 이거 내가 건물을 팔았을 때 다음 소유자가 나가라고 하면은 잔말 말고 나가라 약간 이런 식으로의 특약을 요청하시니까 이거는 우리가 넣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세입자를 지켜줄 수가 없는 거고 어느 정도 보성을 해서 나가거나 건물에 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세를 올릴 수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소유자가 바뀌니까 그쪽으로 임대료를 올릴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무작정 세입자한테 불리한 조건을 요구를 하셔서 우리가 조율을 하고 자시고가 문제가 아니라 기존의 세입자 그분이 이제 화가 난 거죠. 왜냐면 나는 여기에 월세를 계속 내고 있었고 권리를 어느 정도 받아가지고 나갈 생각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불합리하게 넣는다면 난 내 권리를 보장받지 않고 계속 다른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고 이렇게 월세만 내다가 가야 되는 입장이지 않냐 해서 기존 세입자와 이 임대인이 뭐 소송을 한해 만에 뭐 이런 식으로 일도 있었고, 설날 지나고 2월달 초에 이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났고, 제가 지금 우리가 까먹어가지고 어떤 계약이 또 깨졌는지를 몰라서 하여튼 이런 근황이 있다. 다사다난하게 계약이 많이 깨지기도 하고 뭐 하루에 미팅 막 6, 7개씩 하고 계약서 몇 개를 쓰고 해봤자 결국에 계약이 다 깨져버리면 우리의 멘탈도 다 깨져버리고 누군가가 이제 오해해가지고 좀 무서워지고 저 사람이 진짜 뭐 동생 100명을 데리고 뭐 우리한테 보복을 하겠다는 건가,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는가, 우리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그 사람이 이해를 못하니까. 아, 또 제가 운동을 이것저것 많이 하죠. 한 번에 여러 가지를 같이 하는 건 아니고 골고루 돌아가면서 해요. 왜냐면 재미 때문에 똑같은 운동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개업을 하고 나서는 맨 처음에 제가 필라테스 했었고, 필라테스 끝나고 주짓수 했었고, 주짓수 끝나고 골프 배웠고, 골프 끝나고 요즘에는 헬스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또 있어요. 제가 또 아까 일을 하나 벌이고 있다고 했는데 그 벌이고 있는 거랑 별개로 온라인상으로 제가 또 일을 벌이고 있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아마 뭐 봄? 한 뭐 3, 4월 내에는 제가 알려드릴 것 같은데 이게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 도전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더라고, 굉장히 힘들더라고. 그래서 그것도 하고 있고 편집도 하고 있고, 근데 영상 옛날 브이로그 영상이 너무 못생겼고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막 제가 꼴보기가 싫은데 아 그래도 이런 거라도 좋아하시려나 누군가가 좀 봐주시려나 싶어서 이왕 찍어놨던 거는 웬만해서 짧게라도 영상을 쳐놓은 것들도 있고, 저희 팀장님이 이 얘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주에 저희 2월 초에 다른 직원들 우리 모두가 계약이 다 깨졌었는데 이 팀장님 혼자만 해도 한 주까지도 아니야, 한 3일 내에 계약이 4개가 깨졌어요. 근데 어제 상가 계약을 하루에 3개를 계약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본인 말로는 극복을 했다. 깨진 것들이 금액들이 꽤 큰 건이어서 기대를 하잖아. 나 이제 요번 달 얼마를 했다 이런 식으로 으쌰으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연타로 전부 다 깨져버리니까 멘탈이 나가가지고 그랬다가 이제 어제 조금 극복을 하셨다를 첨부를 해달라고 하시네요. 끝입니다. 끝!
지주.
조금 이따가 계약 하나를 하고 오늘 계획한 다른 영상들을 찍어서 나름대로 좀 빠르게 <laughs> 다른 영상들을 칠 수 있도록, 다른 영상들을 올릴 수 있도록 준비를 <laughs> 더욱 잘 해볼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